자, 안녕하세요. Hyunsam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2주만, 3주 만에 인사드리는데요. 지난 2주 동안은 우리 리듬 트레이닝 운동을 통해서 한번 운동했었고요. 이제 이번 주도 다시 본론 돌아와서 다시 저 운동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함께 하신 운동 두가지 운동 같이 또 맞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운동 같이 설명드립니다. 하체와 어깨를 같이 자극 줄 수 있는 동작을 맞춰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하체 포지션은요, 완전히 기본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 자세로 완전히 무릎 오픈시켜 주시고, 오픈시켰을 시에 발을 저처럼 한 직사각형 모양이 어느 정도 만들어진다. 직사각형 모양이 만들어진 포인트 맞춰주면서 한번 자세 잡아보십니다. 이 상태에서 내려가실 때 엉덩이를 뒤로 뺄라 하지 마시고요. 그대로, 그냥 그대로 앉아주십니다. 앉아주면서 무릎이 어떻게 오픈될 수 있게끔. 앉았죠? 그 자세 유지하신 상태에서 자, 양손에 덤벨을 드실 겁니다. 덤벨은 뭐 3파운드 다 좋습니다. 힘드시면 그냥 맨주먹만 주하셔도 돼요. 맨주먹만 주하셔도 됩니다. 자, 덤벨을 드시고 자, 잡고 팔을 이렇게 일직선 평에 맞춰줍니다. 자, 준비 시작하면 호흡을 후 내뱉어주며 손을 모았다가 하나, 둘, 하나, 둘 동작을 맞춰가실 거세요. 하나, 팔이 평행을 유지할 수 있게끔 떨어졌다가 떨어지면 떨어지면 하는 것이 아니라 팔이 평행을 유지하시면서 팔을 모았다 벌렸다 맞춰가도록 합니다. 아셨죠? 이거 첫 번째 동작 되시고요. 자, 두 번째 동작은 덤벨을 이렇게 잡으실 거세요. 이렇게 세로 모양 잡아주시고요. 다리 모양은 똑같습니다. 똑같이 다운 맞춰주고, 자, 팔을 이번에 이렇게 앞으로 나니 하실 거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준비 자세에 한 발 올라가십니다. 요새 호흡을 내뱉으면서 팔을 교체하실 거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 교체하면 팔이 올라갈 때는 귓볼 옆에 올라갈 때까지 올리시고 내려올 때는 평행을 유지할 때까지. 평행. 너무 떨지 마시고 평행 유지할 때까지. 하나, 둘, 하나, 둘 평행을 유지하면서. 아시겠죠? 이렇게 두가지 동작 통해서 어깨와 하체를 같이 운동 좀 하실 겁니다. 아셨죠? 자, 요 동작 말고 이제 또 하나 더 맞춰. 이게 하나세요. 이게 하나입니다. 이게 하나입니다. 자, 그 다음 동작은요, 우리 코어를 집중 공략하면서 우리 삼두 쪽을 같이 한번 자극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기본 자세는 이렇게 엎드린 자세에 맞춰보실 건데, 무릎 사이에 주먹 하나 가격 맞추시고요. 바닥에 엎드릴 때 손등 어깨 1, 2, 3 디귿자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디귿자 모양 만드셨을 시에 자, 어깨와 허리가 빠지면 처지면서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죠. 항상 바닥을 엎드릴 때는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 가져가며 등과 허리가 일직선 펴질 수 있게끔 그 포인트 꼭 지키셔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이 상태에서 먼저 덤벨을 하나를 갖고 오실 건데요. 덤벨 하나 갖고 오실 건데요. 한 팔로 겨드랑이를 밀착시켜주며 팔을 90도 각도에 맞춰줍니다. 맞춘 상태에서 이 팔을 하나를 폈다 접었다 하실 건데, 자, 이때 반대쪽 발이세요. 반대쪽 발. 자, 오른손 들고 있으면 저는 지금 그 오른손 들고 있으면 왼발입니다. 왼발을 발을 쭉 펴서. 자, 요게 준비 자세이신 거세요. 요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, 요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팔을 폈다 3도 운동, 폈다 접었다, 폈다 접었다 맞춰가실 겁니다. 요 자세 유지한 상태에서 발 떨어지지 않게 일직선 유지한 상태에서 호흡을 후 들여마시고 후 들여마시고 팔 동작을 맞춰 운동하도록 합니다. 아셨죠? 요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양쪽 번갈아가면서 맞춰봅니다. 자, 이번에도 팔 운동할 때 말씀드렸었죠? 팔꿈치를 폈다 접으실 시에 너무 많이 접지 않게 90도 이상 들어오게 되면은 힘이 풀리며 안쪽 반대쪽 운동이 된다 말씀드렸었습니다. 팔꿈치 각도는 항상 접었다 어떻게 90도 정도까지 접어줄 수 있게끔 폈다가 스탑. 너무 많이 끌고 올라가지 마시고 폈다가 스탑 90도까지 요 포인트 꼭 기억하시면서 맞춰보십니다. 아셨죠? 자, 이번 주는 이렇게 요 운동들 가지고 같이 또 한 주 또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이번 주도 한번 같이 한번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할 수 있는 만큼 조금씩 꾸준히인 거 아시죠? 자, 이번 주도 할 수 있는 만큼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화이팅입니다. 자, 화이팅!